안녕하세요. 오늘도 삶을 좀 더 행복하게, 현명하게 살기 위해 지혜를 전달하러 온 지혜의 시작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이 사례는 친하게 지내는 후배로부터 몇 년 전에 들은 것으로 그의 삼촌에 관한 이야기다. 이야기를 들은 당시에는 세상엔 별의별 사람이 다 있구나라며 웃어 넘겼다. 후배 삼촌의 이름을 모르기 때문에 이 글에서는 A씨라고 지칭하겠다. A씨는 70대 초반으로 소위 말하는 알부자다. 음식 장사를 해서 돈을 꽤 벌었고 건물에 투자해서 재산을 늘렸다. 목 좋은 곳에 건물 몇 채를 소유하고 있는데 지금은 그 건물들에서 나오는 임대료가 주 수입원이다. 흥미로운 점은 A씨가 은행 거래를 거의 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임대료가 통장으로 들어오면 곧바로 현금으로 인출해서는 집안의 금고에 보관한다. A씨의 집에는 현금만 보관하는 방이 따로 있는데 이 방은 A씨의 어느 누구도 출입 불가라고 한다. 심지어 그의 아내조차도 이해가 되지 않아서 후배에게 물었다. 집에 두는 것보다 은행에 넣어두는 게 안전할 텐데 왜 그러지? 조금이나마 이자도 붙고 말이야. 왜 삼촌이 왜 그러는지는 저도 몰라요. 세금 문제 때문이 아닐까 추측만 할 뿐입니다. 재산이 얼마인지 아는 사람도 없고요. 명절이면 진풍경이 펼쳐진다고 한다. A씨의 자식들이 자신들의 자녀를 앞세워 용돈 타기 경쟁을 벌이는 것이다. A씨는 재롱을 잘 부리고 자신에게 잘 보이는 손자 손녀에게 상을 주듯 금일봉을 건네는데 그 액수가 적지 않다고 한다. 평소에는 인색하기 그지없던 그가 그날만은 제법 후하게 돈을 푼다. 자식들은 그 기회에 한몫 잡으려고 어린 자녀들을 동원한다. 재롱을 부리기 싫어하는 아이들도 더러 있는데 그러면 그 아이의 부모는 아이를 억지로 할아버지 앞으로 끌고 가서 노래와 춤을 시키는 등 가관이 아니라고 한다. 후배는 어느 명절에 그 집에 인사하러 갔다가 그 광경을 목격하고는 문화 충격이 엄청났다고 한다. 딱 막장 드라마다. 돈을 쥐고서 자식들 앞에서 행세하는 아버지나 인색한 아버지에게서 한 푼이라도 더 뜯어내려고 아이들을 동원하는 자식들이나 한심하기는 마찬가지다. 남의 가정사를 제대로 모르면서 너무 박하게 표현하는 것 같기는 한데 한번 상상해보라. 현금을 손에 쥐고서 자, 나한테 잘 보이면 돈이 생긴다는 표정을 짓고 있는 A씨와 아이들을 예쁘게 꾸며와서는 노래와 춤을 시키는 어른들. 어떤 아이는 하기 싫다고 징징거리고 그러면 부모는 아이의 등을 떠밀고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돈의 위세를 한껏 누리는 아이들의 할아버지. 내 눈에는 절대로 그 가족이 정상으로 보이지 않는다. 나중에 A씨가 세상을 떠나면 그 자식들은 유산을 놓고서 이전 투구를 벌이지 않을까? A씨에게 돈이란 단순한 거래 수단이 아니다. 그는 돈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고 과시하고자 한다. 그래서 그는 죽을 때까지 돈을 놓지 못한다. 재산이 줄어드는 것은 자신의 존재 자체가 왜소해지는 일이기에 자식들에게도 쉽게 나누어 주지 못한다. 돈의 크기가 곧 자신의 크기인 것이다. A씨의 행태가 최악인 이유는 자라나는 아이들마저 돈의 노예로 만들고 있기 때문이다. 나이 들어서도 지속적으로 무력을 추구하는 사람이 많다. 젊어서 돈 욕심을 부리는 것은 어느 정도 이해해 줄 만하지만 늙어서까지 그러는 사람을 보면 안타깝기 그지없다. 평생 돈 모으느라 제대로 즐기지도 못했을 텐데 이젠 좀 누려도 될 나이가 되어서도 돈의 저주에 빠져 같은 생활을 고집한다. 살아갈 날이 얼마나 남았다고 악착같이 돈을 모으는 일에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걸까? 죽을 때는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다. 지극히 당연한 이치다. 그런데도 재산을 짊어지고 떠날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이 많다. 그런 사람들을 보고 있으면 자신이 영원히 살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든다. 무력이 강한 사람만이 그런 것이 아니다. 우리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 세상을 떠날 때 가진 것이 제로인 사람이 인생을 가장 효율적으로 산 것이 아닐까. 돈은 모으기 위해서가 아니라 쓰기 위해서 버는 것이다. 돈을 모으는 이유는 나중에 돈을 벌지 못할 때를 대비하는 것뿐 다른 이유가 있어서는 안 된다. 그렇지 않으면 돈의 저주에 빠진다. 나는 앞에서 이렇게 썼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연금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고도 만족할 줄 모른다. 왜냐하면 은퇴 시점에 내가 가진 재산이 100이라면 노후 생활을 해 나가는 동안에도 여전히 재산을 100으로 유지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지금 내가 가진 재산을 늙어 죽을 때까지도 유지하겠다는 마음은 탐욕의 다름 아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자신이 가진 것이 줄어들면 불안을 느낀다. 하지만 노년의 삶은 적자 살림을 받아들여야 한다. 은퇴 시점에 재산이 100이었다면 그 다음 해에는 99로 줄어들고 또 그 다음 해에는 98이나 97로 줄어든다고 해서 그걸 불안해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조금씩 재산이 줄어들다가 세상을 떠날 즈음에 10이나 20 정도 남겨둔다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노년의 삶을 유쾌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다. 은퇴 이후에 재산이 줄어드는 것을 두려워한다면 여전히 허리띠를 바짝 졸라매는 삶을 이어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다. 죽을 때까지 돈을 쥐고 있어야 부모 대접 제대로 받지 않겠어. 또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다. 죽어서 제삿밥이라도 얻어먹으려면 유산이라도 좀 남겨줘야지. 부모 대접 받겠다고 물질에 집착하는 사람들은 돈으로 인간관계를 사겠다는 것과 마찬가지다. 돈으로 자식의 효도를 사겠다는 건데 한 푼이라도 뜯어내려고 아양 떠는 것을 두고서 그걸 효도라고 믿고 싶어하는 마음은 도대체 어디서 기인하는 걸까? 자식으로부터 제사밥이라도 얻어먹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내세를 믿는다는 말인데 내세에서 행복하게 지내려면 돈을 쌓기보다는 덕을 쌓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그리고 유산을 남겨주어야만 제사를 지내줄 것 같은 자식이 과연 상속을 받았다고 해서 정성스럽게 제사를 지내줄까? 자식의 효도와 사후의 예는 결코 돈으로 어떻게 해볼 수 있는 일이 아니다. 돈을 좇느라 자녀와의 관계를 등한시한 사람과 돈은 좀 덜 벌었더라도 자녀들과 많은 시간을 갖고 친밀한 사람 가운데 어떤 이의 노년이 더 행복할까? 합리적으로 생각해보면 노년의 돈에 집착할 이유는 단 한 가지도 없다. 여러 번 이야기했듯이 그것은 돈의 크기를 자아의 크기로 착각하는 물질 숭배에서 비롯된 어리석은 행동이다. 정말로 자식을 사랑해서 유산을 남겨주고 싶다면 노후에 쓸 충분한 재산만 남겨놓고 미리 자식들에게 분배해 주는 게 낫다. 그렇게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이 살아서 존경을 받고 형제간의 우애를 지켜주는 현명한 처사다. 노년은 물질로부터 자유로워져야 한다. 영원히 살 것처럼 노년이 되어서도 물질에 집착해서는 절대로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없다. 그동안 정신적, 육체적 에너지의 많은 부분을 바쳐온 돈에서 벗어난다면 꽤 풍족한 노년을 누릴 수 있다. 젊어서는 개미처럼 열심히 일하되 은퇴 이후에는 배짱이가 되어야 한다.